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재확산하면서 유튜브에선 불분명한 주장들이 검증 없이 유포되고 있습니다. 사랑제일교회 관련 확진자가 늘면서 제기되는 조작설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십오일 질병관리본부 등에 따르면 정은경 질본 중앙방역대책본부 본부장은 전날 오후 검사를 조금하거나 조정하는 것은 방역당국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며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한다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랑제일교회 관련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늘고 유튜브 등에서 각종 루머들이 등장하자 이에 대한 강경 대응을 시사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전날까지 유튜브에는 관련 가짜 정보들이 무분별하게 유통됐습니다. 한 유튜버는 팔 일오 국민대회를 계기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특정 교회 몇백 명 단위로 확진 판정을 받고 있다며 사랑제일교회 예배자는 무조건 양성으로 조작한다는 의심이 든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유튜버는 보건소에서도 양성을 받아도 사랑제일교회와 관련된 경우 병원에서 재검사하면서 음성으로 판정받는 사례가 있다며 정부가 조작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했습니다. 질본은 이미 이에 대해 설명한 바 있습니다. 보건소에서 양성 판정을 받은 후 이틀이 지나서 병원에서 검체가 채취됐기 때문에 자연적인 바이러스 양의 변화라는 것입니다. 이상원 질본 방대본 진단분석총괄팀장은 지난 십구일 검체를 채취하시는 분들은 환자의 소속 배경이나 정보 없이 의료적 목적으로 검체를 채취하고 있다며 검체 채취 도구 자체도 이미 무균 밀봉돼 있으므로 검체 채취 전에 사전 조작을 한다는 것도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이 팀장은 의료인의 판단 결정권을 정부가 개입할 수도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보수 성향의 한 인터넷 게시판에는 최근 중국 시진핑 주석의 방한 논의를 언급하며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문재인 대통령이 짜고 코로나십구를 퍼뜨렸다는 글도 올라왔습니다. 이에 보수 성향이 강한 일부 교회와 대구 주민 등 특정 집단이 확진 판정을 많이 받았다는 것입니다. 또 정은경 본부장의 집무실에 신영복의 글이 있다 등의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보수 성향 유튜버들은 문재인 대통령이 고 신영복 교수를 언급한 것을 근거로 문 대통령이 간첩이라고 주장해온 바 있습니다. 질본의 객관성을 훼손하기 위한 시도로 읽힙니다. 그 외 문재인 대통령이 이미 코로나십구 종식을 선언하고도 의도적으로 방역 정국을 만들었다, 광복절 집회를 망치기 위해 바이러스를 침투시켰다 등 근거가 없거나 객관적 사실과 부합하지 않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